코로나 바이러스의 세계적 대유행은 십사 세기 흑사병의 대재앙을 떠올립니다. 순식간에 전 유럽으로 확산된 정체불명의 전염병에 어찌할 바를 몰랐던 아비규환이 마치 오늘의 모습처럼 그려지는데요. 신의 징벌로 여겼던 종교적 대응과 온갖 희귀한 엉터리 치료법이 난무하고 유대인을 마녀 사냥했던 깜깜했던 중세시대와는 분명히 다른 현대의 과학적 의료 환경이지만 코로나가 본격 확산된 지 불과 삼 개월밖에 안 된 오늘의 세계는 또다시 속수무책의 상황입니다. 의료기술의 발전에도 불구하고 빠른 이동성과 자유로운 현대 문명이 취약성을 드러내면서 심각한 위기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유라시아에 걸쳐 약 이억 명의 목숨을 앗아간 흑사병이 절정으로 치닫던 천삼백오십 년 이탈리아 작가 조반니 보카치오는 소설 데카메론을 집필합니다. 출구 없는 미로 없고 끝나지 않는 고통은 없다고 했던가요? 갑작스레 들이닥친 죽음의 공포와 환란은 작가에게 큰 충격과 함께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위안을 주는 재미있는 이야기 보따리라는 문학적 영감을 줬습니다. 그리스어로 십 일간의 이야기인 데카메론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또다시 전 지구적 환란과 고통을 겪고 있는 오늘의 우리에게 어떤 영감과 성찰, 위안을 줄 수 있을까요? 아침에 부모와 동료, 친구와 함께 식사를 하고 나서 바로 그날 저녁에는 저 세상에서 앞서가신 분들과 저녁을 먹게 될 줄이야. 보카치오는 천삼백사십팔 년 피렌체를 휩쓴 흑사병의 처참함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신이 직접 목격했다는 돼지의 죽음은 더욱 리얼합니다. 흑사병으로 죽은 어느 가난뱅이의 누더기가 거리에 나뒹굴고 있었는데 마침 그 누더기가 돼지 두 마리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놈들은 꿀꿀거리며 누더기에 코를 박더니 곧바로 그것을 이빨로 물고서 이리저리 마구 휘둘러댔습니다. 그러더니 독을 쐰 듯 경련을 일으키며 누더기 위에 털썩 쓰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인생은 질문을 불태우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명언을 남긴 프랑스 시인 안토냉 아르토는 페스트를 고급스러운 질병이라 했습니다. 전쟁이나 나병은 상흔을 남기지만 페스트는 수만 명이 죽어도 실체가 사라지기 때문이죠. 흑사병으로 중세 봉건제가 무너지고 잉카 문명을 휩쓸고 간 천년두에서 우리는 이러한 절멸의 역사를 목격할 수 있는데요. 전염병은 이렇게 한 인간을 공격하는 질병이 아니라 하나의 도시, 한 문명의 절멸을 가져옵니다. 유럽의 중세는 신이 중심이었습니다. 인간은 신이 시키는 대로 하는 존재에 불과했죠. 데카메론은 신에게로 향하던 중세의 문학과 예술을 인간에게로 돌린 최초의 문학작품이었습니다. 근대 소설의 승부로 평가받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인데요. 뒷날 문학자 데상테스가 단테의 신곡에 비견해 데카메론 인곡이라 한 것은 이를 상징적으로 말해줍니다. 신이 아닌 인간 세상에서 벌어지는 결혼과 가정, 경제와 종교 등 다양한 사회 문제를 그려냈죠. 신이 중심인 암흑의 중세기에 사회적 성찰과 인간 간의 문제를 이보다 더 적나라하게 사실적으로 묘사한 책은 일찍이 없었습니다. 보카치오는 시인 단테 그리고 페트라르크와 함께 르네상스의 문을 연 피렌체의 삼총사였지만 단테는 신 쪽에 좀 더 가까웠습니다. 단테는 내 여인이란 소네트에서 사랑하는 여인 베아트리제를 천사와 같은 존재로 그렸는 반면 페트라르크와 보카치오는 사랑하는 여인을 평범한 인간의 모습으로 그렸죠. 신에서 인간으로의 중심 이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 것은 바로 흑사병이었습니다. 신분과 지위 고하를 가리지 않는 죽음은 교회의 권위를 무너뜨렸고 사람들의 관심이 합리적 이성과 과학으로 옮겨가게 되면서 인간 중심의 르네상스 시대가 열린 겁니다. 역병은 인간의 본성까지 바뀌게 합니다. 소설 페스트에서 카뮈는 사람은 누구나 자신 속에 페스트를 지니고 있다는 말로 핵심을 찔렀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중세의 마녀 사냥 같은 이민족에 대한 혐오나 누군가를 탓하는 풍조가 생겨난 것도 이 때문이겠죠.
보카치오가 페스트를 경험하고 인간의 희노애락을 주제로 한 우화 데카메론을 집필한 것이나 이를 바탕으로 뒷날 셰익스피어가 배신과 욕망이 뒤얽힌 희곡 끝이 좋으면 다 좋아를 쓴 것은 바로 이러한 인간 본성의 위험성을 직시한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함께 슬퍼하고 장례를 치르는 게 일반적인 풍습이지만 흑사병은 이러한 인지상정의 문화마저 붕괴시켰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으로 내몰리자 환자를 돌보는 이들은 물론 임종시에 입회인도 없고 슬퍼하거나 동정해주는 사람마저 사라졌죠. 다들 자신에게 병을 옮길까 전전긍긍하면서 시체도 천한 신분의, 신분의 인부들에게 돈을 주고 아무데나 땅을 파고 묻게 했습니다. 주변 일에는 무관심하거나 쓸데없이 농담을 하고 웃고 떠드는 풍조가 생겨났는데요. 도덕과 체면, 사회 규율에 얽매이지 않는 죽음 같은 자유를 얻은 듯 밤낮 없이 흥청망청 마시고 아무 집이나 마구 밀고 들어가 하고 싶은 짓을 마음대로 하며 놀았습니다. 이렇듯 데카메론은 절멸 속의 자유라는 역설적 영감이 그 출발점이었습니다. 흑사병을 피해 교회 별장으로 도피한 오직 즐거움만을 위해 살기로 약속한 일곱 명의 여자와 세 명의 남자들이 돌아가며 열흘 동안 백 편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방식인데요. 보카치오는 매일 한 가지의 주제를 제시하는 방식으로 소설을 짜임새 있게 구성했습니다. 예를 들어 첫째 날은 자유주제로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를 하게 하고, 넷째 날에는 사랑이 불행한 결과로 끝나는 이야기를, 일곱째 날에는 부인들이 불륜을 저지르고 남편을 속이는 사례를 돌아가며 이야기하는 방식의 구성이었죠. 데카메론은 아랍의 민담을 집대성한 아라비안나이트 천일야화와 유사한 구성입니다. 우리의 고금소총처럼 옛부터 전해오는 재미있고 에로틱한 이야기들을 각색한 모음집인데요. 배경은 지중해이며 이야기 소재는 종교의 타락, 성적 욕망과 여자들의 불륜, 신분 격차와 갈등, 불행과 행운, 위기 모면의 이야기 등 다양합니다. 여기에 당시의 역사와 문화, 풍속 등이 더해져서 중세시대의 낯선 사회상을 경험하게 합니다.
첫째 날 첫째 이야기를 들어보면 피렌체의 고리대금업자 차펠레토는 떼인 돈을 받기 위해 프랑스를 방문했다가 갑작스레 죽을 병에 걸리고 이제라도 천국에 가야겠다는 욕심에 성직자를 불러달라고 하죠. 자신의 도덕적 기준이 아주 높고 성격이 결백함을 암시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간교한 수법의 고해성사에 크게 감동을 받은 성직자는 눈물까지 흘리며 차펠레토의 죄를 용서하고 설교의 소재로까지 사용하게 되자 이에 감동한 신자들은 그를 성 차펠레토라 부르게 되는데요. 희대의 거짓말장이가 역설적이게도 성인이 되고 성자여야 할 성직자는 거짓말장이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셋째 날 열 번째 이야기는 엄난한 내용의 이야기인데요. 비유가 재밌습니다. 이교도 신자였던 알베리크라는 십사 세의 예쁘고 순진한 소녀가 있었는데 기독교의 진리를 구하기 위해 수도하며 사는 삶이 좋다는 말을 듣고 수도자를 찾아 사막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고 그곳에서 루스티코라는 수도자를 만나게 되는데요. 소녀의 아름다움에 빠진 수도자는 그녀에게 수도를 위해서는 옷을 벗어야 한다고 말한 뒤 자신의 그곳을 가리켜 기독교에서 말하는 악마라 하고 소녀의 그곳을 지옥이라 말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악마는 지옥으로 보내야 한다면서 소녀와 쾌락을 즐기죠. 순진한 소녀는 악마를 지옥에 보내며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일은 매우 즐거운 일이구나 하면서 좋아했다는 이야기인데요. 이후 악마를 지옥에 보낸다는 우스갯소리가 세상에 널리 퍼졌는데 데카메론 이야기 중에서 동서고금에 가장 많이 회자되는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전염병은 한번 발병하면 많은 생명을 앗아갑니다. 과거엔 역병, 괴질, 돌림병이라 불렀는데요. 조선왕조실록은 천육백칠십일 년 현종 십이 년에 한 해 동안 백만여 명이 사망했다고 적고 있습니다. 전염병의 피해는 유럽만이 아니라 우리 선조들에게도 예외가 아니었던 것이죠. 데카메론은 세속적 욕망들이 들끓는 야설집이 아닙니다. 당시로서는 파격적으로 종교와 신분, 귀족과 사회의 모순을 적나라하게 비판한 재치와 생명력 넘치는 슬프고도 아름다운 이야기책입니다. 흑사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위안을 주는 웃음 보따리였는데요. 역설적이게도 오늘 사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절제와 배려, 사랑인 것을 가슴에 새기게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인류를 고통 속에 몰아넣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적으로 대유행하는 오늘 이 시점에 우리에게 위안을 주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중세시대 흑사병의 공포와 불안에서 잠시나마 벗어나게 한 보카치오의 소설 데카메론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색다른 의미의 위안을 안겨줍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